오늘 옛날에 고추에 비하면 지금 완전 양반이죠. 어, 많이 컸습니다. 이렇게 이제 고추도 막 주렁주렁 달리고 있어요. 뭐 다른 집에 비, 비하면 안 됩니다. 저희는 완전 맨날 맨날 초부가 하기 때문에 예, 그냥 이 정도 달리고 있습니다. 오늘 막걸리 트랩을 만들어서 담배나방을 유인을 좀 할 겁니다. 자, 이 정도 이렇게 크고, 예, 또 맨 앞쪽이 제일 안 컸어요. 요 줄, 두 줄, 두 줄이 아무래도 어, 이제 바람을 막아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잘 컸습니다. 저 앞에 줄은 조금 어, 공기가 잘 통할 만큼 숭숭숭. 오늘 그 옛날에 아팠던, 음, 전에 아팠던 고추에 비하면 어, 지금은 많이 좋아졌다고. 예. 지금 여기에 보면 고추 그 꽃은 저 여섯 개입니다. 어저께 총채벌레 약 쳐줬고요. 예. 또 아무튼 좀 오그라지는 고추가 있어요. 오그라지는 고과는 어, 뭐가 모자라서 그럴까요? 모르겠지만, 예, 칼슘이 모자랄까요? 자, 이게 또 잘 크게 이제 그 물에 타서 주는, 예, 우리가 호스를 안 깔았거든요. 여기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거 없어도 뭐 비가 충분해요. 그래서 그 점적 호스를 안 깔았는데 그 물에 타가지고 그런 비료를 또 조금 주려고 합니다. 자, 여기까지만 찍을게요.